어제 영상 댓글에 락스타 덱을 말씀하신 분이 있으셨습니다. 스무 시간 전 댓글이죠. 스무 시간 전에 퓨바 서버 방덱에도 락스타 덱이 보이긴 했습니다. 다만 거의 대부분 방어를 해서 흠, 그 정도인가? 라고 생각하고 넘겼는데요. 오늘 낮에 방어 기록을 보니 엄청 들어왔네요. 거의 다 방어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걸로 점수 올리는 분들이 많으셨더군요. 저는 방덱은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어제 올린 덱처럼 공격적인 덱을 방덱으로 쓰지 않습니다. 요정왕 그리고 목걸이, 그 무엇보다 안전한 덱이죠. 그래서 락스타 덱 상대로 어제부터 수월하게 막을 수 있었습니다. 락스타 한방덱을 막으려면 목걸이 보물이 있으면 수월합니다. 원탱과 투탱 차이, 어떤 원탱이냐의 차이 등등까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요정왕 원탱으로는 거의 다 막기는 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눈대중으로 덱을 따라 해봤는데 목걸이만 없으면 이기긴 합니다. 상대 불정이 오초월이고 증표가 있어도 이깁니다. 하지만 목걸이만 있으면 패배하더군요. 물론 한방덱 특성상 상대가 목걸이가 있어도 정말로 강하게 한방을 공격하면 이기기는 하지만 승률은 낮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한방덱이 유행하면 그 한방덱을 최대한 잘 막는 방덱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다른 덱 상대로는 승률이 낮지만 한방덱 상대로는 방어 성공이 높기에 최종적으로는 더 효율이 좋습니다. 목걸이만 없으면 상위 유저 거의 다 이길 정도라서 성능은 확실하지만 요정왕 목걸이면 억까만 아니면 무난하게 막지 않을까 하네요.
믿음만으로 나아가는 건가요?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진리를 향한 여정, 진리를 향한 여정, 진리를 향한 여정.